저는 이 방법들로 3년 만에 무일푼에서 서울의 자가를 마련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찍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돈이 없어서 자산관리를 못해요. 돈이 있는 부자나 받는 거 아닌가요? 저는 해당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나 진짜는 그 반대입니다. 돈이 많아서 자산관리를 받는 게 아니라 자산관리를 해서 돈이 많아진 겁니다. 예시로 총자산 마이너스 2,100만 원 정도에서 3년 동안 순자산 7,900만 원을 만든 사람, 월급 320만 원, 지출이 550만 원인 학교 선생님의 지출을 210만 원으로 줄여서 저축을 90만 원이나 매월 가능한 상태로 만든 그런 케이스도 있고요. 입출금 통장에 0.1%만 받는 그런 놀고 있던 1억 원에 대해서 매달 120만 원에서 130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게 월배당으로 세팅해서 연평균 수익률이 거의 12에서 13% 나는, 기존 대비하면 수익률이 1200%? 120배 상승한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사례들은 다 제 실제 고객분들 사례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지금부터 자산관리를 시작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그걸 막는 5가지 방해 요소를 각각 하나씩 해결해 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돈이 없어도 지금부터 할 수 있는 부자 루틴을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적게는 100만 원, 많게는 억 단위로 아끼고 모으고 불릴 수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랑 맞바꾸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경제, 금융, 자산관리 어쩌고 저쩌고를 자신있게 이야기하는 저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자면요. 20대에는 7년 동안 요리를 했었고요. 대부분의 시간을 싱가포르, 호주, 그리스 등에서 해외 셰프로 보냈습니다. 지금은 금융업계에서 5년째 자산관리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에서 운영하는 300명이 넘는 독서 모임의 모임장이기도 하고요. 730명이 넘는 사람들에 대한 컨설팅, 평균 토탈로 7시간 정도 하니까 총 5,110시간, 일수로 따지자면 212일, 개월수로 7개월입니다. 이 시간 동안 밥, 잠, 화장실 다 빼고 온전하게 컨설팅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력 향상뿐 아니라 경제적 보상으로도 다가왔는데요. 저는 3년차 때 서울 4대문 안에 있는 30평대 아파트를 마련했고요. 신입 때부터 지금까지 매년 순수익이 2배씩 뛰었습니다. 제 신입 연봉이 1,000만 원 정도였으니까 1, 2, 4, 8, 16 이런 식이겠죠. 지금은 그 마지막 단계에 가고 있고요. 이런 시간과 열정을 오로지 내담자들의 자산 증식과 리스크 관리에 태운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아마 보고 계시는 이 시간이 아깝지 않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자, 바로 본론 들어갈게요. 우리가 자산관리를 미루는 이유는 대부분 이렇습니다. 첫 번째, 돈이 많아야 관리할 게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인식의 오류가 있고요. 두 번째, 나중에 여유 생기면 해야지 생각하시죠? 실행의 미룸입니다. 세 번째, 유튜브, 인스타, 네이버 뉴스 뭐 등등등 엄청 많죠? 다 다른 정보들 때문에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 정보 과잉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가 더 붙습니다. 네 번째, 남과 비교하면서 아, 난 이미 늦었다 라고 생각하는 이런 비교 심리. 다섯 번째, 내가 한 달을 해봤는데 야, 이건 안 돼 라고 하는 조급함. 비슷하게는 FOMO 또는 요새 FOPO라고 합니다. 어떡하지? 너무 고점 피크 아웃이죠. 이런 거에 대한 조급함. 자, 이 5가지에 대해 현실적인 해결법을 바로 드릴 겁니다. 바로 하실 수 있게. 저는 이 방법들로 3년 만에 무일푼에서 서울의 자가를 마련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찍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5가지 착각 중에 첫 번째입니다. 인식의 오류. 돈이 많아야 관리할 게 있다. 자산관리는 돈이 많을 때가 아니라 돈이 없을 때부터 만들어 나가는 그런 기술이에요. 돈은 물 같죠. 그래서 우리가 주로 유동성, 유동자금이라는 얘기를 씁니다. 돈은 계속 흘러야 내 재무제표가 깨끗해지고 선순환을 하거든요. 그래서 부자들은 돈의 흐름을 먼저 파악합니다. 현금 흐름이라고 하죠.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그 통로를 확인하는 건데요. 바로 통장 쪼개기입니다. 월급이 이 통로로 들어오면 자동이체로 이런 통로 관리를 하는 건데 지출이 50%를 넘지 않게 하고 나머지를 저축 투자하는 겁니다. 여기엔 기회비용으로 쓰이는 비상금도 포함됩니다. 어떻게? 지출 50, 저축 투자 비상금 50. 그냥 두 개로만 쪼개세요. 예를 들어서 300만 원을 벌면 150만 원, 500을 벌면 250, 1000을 벌면 500만 원 이상 저축하는 겁니다. 투자하고요. 미호는 사실 목표만 뚜렷하면 월에 100이든 150만 쓰든 사실 그냥 쓰고 나머지 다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그죠? 제 고객분 중에서도 700만 원 정도 월급으로 받으시는데 200만 원 쓰고 500만 원 정도 모으고 투자하시는 분 계십니다. 이분은 사실 투자보다 그냥 돈만 모아서 목돈이 5억이에요. 이런 식이면 재테크고 나발이고 그냥 집 삽니다. 내년에 사시려고 하더라고요. 저축액이 깡패입니다. 이 쪼개는 게 안 해봐서 정 어렵다면 굳이 쪼개지 마시고 그냥 저축 투자만 딱 50% 자동이체 해버리고 나머지 가지고 한 달에 사시면 됩니다. 지출하라는 얘기죠. 이게 사실상 통장을 둘로 쪼갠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결국 돈 쓰지 말고 모으라는 소리네. 맞는데요. 정답인데요. 농담이고요. 소비를 아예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가능하다면 내 몸값을 높이는 혹은 유지하는 강의, 강연, 운동, 책, 공부 등에는 아끼지 말고 투자를 하는 겁니다. 현명한 소비라고 하죠. 이왕 외식을 하더라도 좀 더 단백질이 높은 거 먹는 거죠. 건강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은 눈에는 안 보이지만 시간 지나서 보통 쓴 돈의 3배에서 5배의 가치로 돌아오더라고요. 이건 단순하지만 습관을 시스템화하는 시작이 될 겁니다. 워렌 버핏의 파트너죠. 찰리 멍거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진짜 부는 간단한 걸 꾸준하게 하는 사람한테 온다고요. 두 번째, 시간이 날 때 해야지, 여유 생기면 해야지, 이거죠. 이런 얘기들 종종 해보셨죠? 근데 사실 나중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미루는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그냥 안 해봐서 그런 겁니다. 해서 딱 정해드릴게요. 한 번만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 값이 문제면 단호하게 자르고 휴지통에 버리십시오. 무슨 일 안 생겨요. 두 번째, 주택청약 모집을 하면 무주택자는 그냥 일단 넣으세요. 계약금만 좀 확인해보고. 세 번째, 투자가 무섭다면 ETF 딱 한 주만이라도 사보세요. 네 번째, 공모주 뜨면 그냥 한번 해보세요. 다섯 번째, 대출 무서워하시는 분들 있는데 자산에 투자하는 좋은 대출 이런 거라면 금리가 낮을 때 꼭 한번 받아보세요. 어차피 집 사거나 이사할 때 크게 한번 더 받아야 됩니다. 예행 연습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이거 제 영상 맨 처음 거는 완전 얼굴 대왕 크기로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해본 건데 동료들이 이거 보고 무슨 영상을 이따구로 <laughs> 찍었냐고 꼽을 줍니다. 근데 저는 굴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한 번 한 번마다 개선하면 되거든요. 딱 한 개씩만. 그래서 처음 영상보단 좀 나을 겁니다. 지금도 영상 촬영, 구도, 배경 사실 다 엉망이에요. 근데 그냥 하는 겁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추성훈님, 그 다음에 정재승 생선님이라고 하죠. 이런 분들, 김연아님, 뭐 각 분야에서 top tier들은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하는 사람이, 꾸준하게 하는 사람이 결국 이긴다고요. 두려움, 귀찮음에 미루고 못했던 것들을 지금 해보세요. 아니면 진짜 미루고 미뤄서 그 마지노선으로 25년도 끝나기 전에 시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열릴 겁니다, 그 길이. 세 번째, 정보 과잉이죠. 이거 좀 심각한데요. 요즘 유튜브만 봐도 다 말이 달라요. 누구는 ETF 사라, 누구는 개별 주식이 좋다, 누구는 부동산, 누구는 달러, 또 누구는 금, 코인. 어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럴 때일수록 원칙이 필요합니다. 복잡할 필요 없어요. 딱 세 가지 기준만 세우시면 됩니다. 첫 번째, 목적. 이거 모아서 어디 쓸 돈이야? 어디에 쓸 거야? 두 번째, 금액 기간. 얼마 필요해? 그리고 언제까지 만들 거야? 세 번째, 방법. 원금만 모을 거야? 투자도 할 거야? 이런 것들을 한 장으로 정리해 놓으세요. 이게 내 재무 목표, vision board가 됩니다. 투자 목적, 필요 기간과 필요 금액, 그리고 방법. 하다 보니까 네 가지네요. 이런 것들을 정하는 거죠. Why, when, how, 그리고 how much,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투자가 필요하다. 원금 가지고는 아, 이거 안 되겠다 하는 목표들이 있어요. 특히 장기 목표인 집 자금 마련하거나 노후 생활비 이런 거라고 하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S&P 500, 나스닥 100, AI 관련, 코스피, 금, 미국 채권, 한국 채권 요 7가지 정도 ETF만 조금만 찾아서 각각 하나씩만 사세요. 요거를 월마다 꾸준히 해보는 겁니다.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건 그냥 갈 겁니다. 남들이 다 아는 것 같은 뭐 기준금리, 지준율, 대차대조표, 용적률, FOMC 채권금리 등등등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복잡한 것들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그냥 내가 뚝심 있게 지키고자 하는 원칙이 없기 때문에 투자하거나 뭔가를 할 때 얘기 들었을 때 흔들리는 거예요. 남들도 실제로 다 아는 거 아닙니다. 얘기해보면 다 잘 몰라요, 대부분이. 만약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다 아신다? 그러면 대단하실 겁니다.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이거 보고 계시겠죠. 칭찬할 만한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 비교심리. 남들은 다 나보다 앞서 있다라고 하는 생각. 행복을 좌지우지하는 것, 이게 바로 비교심리입니다. 내 또래는 이미 집 샀더라. 이 친구는 코인으로 몇 천을 벌었더라. 엔비디아로 5배 수익을 냈더라. 나만 기회 놓친 거 아닌가? 라고 하는 fear of missing out, FOMO라고 하죠. 그리고 아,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고점 아닌가? 라고 하는 fear of peak out도 있습니다. 앞선 것들이 다 이제 비교하면서 만들어지는 내 불행이거든요. 비교는 진짜 독입니다. 우리는 남의 결과만 보는데 그 사람의 어떤 과정이나 감내할 리스크는 안 봅니다. 근데 사실 이런 게 진짜 도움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경주마처럼 옆에 눈 가리게 하고 내 레이스에만 그냥 집중하세요. 이렇게 여기 보지 마시고. 옆에 사람 달린다고 내 인생 코스에 끼어들어서 막 방해하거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이 사람도 이 사람 인생 레이스 하는 거지. 내 길만 난 잘 달리면 됩니다. 방향만 맞게 가면 돼요. 이탈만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속도도 천천히 가속이 붙게 되어 있어요. 저도 지금이야 뭐 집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뭐 수익률 좋고 하지만 요리사 시절에는 적금 예금이 뭔지도 몰랐고요. 금리가 뭔지도 몰랐고 300 정도 벌어서 270 썼습니다. 30만 원 적금했고요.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지금 얘기를 하자면 집 매매하는 것도 그 자금을 모으고 대출 알아보고 지출 줄여서 약간 원기옥 모으듯이 뭐 투자고 나발이고 원금만 모아서 잔금 치르고 막 이런 것들이 진짜 그 과정이 정말 힘듭니다. 지금도 대출이자만 한 200 정도 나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쉬지 않고 이렇게 떠들어 대야겠죠. 열심히 해야죠. 그냥 그런 겁니다. 내가 처한 현실에서 할 수 있는 거를 계속 해보는 겁니다. 비교하지 말고. 그리고 이런 비교를 극복하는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준 세우기. 내 월 최소 생활비 얼마로 할지, 비상금은 내 월 지출의 한 2, 3개월 정도로, 연 저축은 이 정도 하겠다 정도 기준을 세우시고요. 두 번째, 비재무적인 요소일 수 있는데 SNS 이런 거에서 잘난 사람들 그만 보기입니다. 좋은 결과만 올라오니까 이런 거 그만 보시고 내 몸값이나 올리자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비교할 거면 작년에 내 상태랑 비교하기. 이거는 동기부여가 확실히 됩니다. 전년도보다 못하다면 채찍질을 좀 스스로 해보시고요. 단 1%라도 멘탈적, 신체적, 재무적으로 나아졌다라고 하시면 오늘 저녁에 엽떡에 허니콤보 시켜서 맥주랑 드시면서 본인 칭찬 한번 해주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아, 저 한 달 해봤는데 이거 잘 안 되는데요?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던데? 저축도 했고요 선생님. ETF도 샀는데 이거 왜 안 불어나죠? 벌써 한 달이나 됐는데. 벌써 한 달. 한 달 하고 뭔가 바라실 거면 적금도 아니고 그냥 비상금 통장만 쓰세요. 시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는요, 복리 효과 때문입니다. 이건 느리게 쌓다가 갑자기 이렇게 확 튀어올라요. 실력 같은 겁니다. 한 달, 세 달 아무 변화 없어도 괜찮아요. 버텨야 폭발합니다. 지키면 무조건 돈 버는 마인드셋 그리고 투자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정액 분할 투자입니다. 매달 같은 금액으로 정해진 금액을 분할해서 날짜를 고정한 다음에 시장을 판단하지 않고 고점인지 저점인지 판단하지 말고 매달 사는 겁니다. 투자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장기 관점을 좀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투자를 해놓고 이거는 10년 뒤에 꺼내볼 투자야 라고 마음속에 좀 각인을 해두세요. 까먹으시면 더 좋습니다. 까먹었을 때가 수익이 제일 좋았어요. 세 번째, 현금 비중 유지. 투자를 하시더라도 내가 계속 안 들여다보려면 내 수중에 어느 정도의 현금, 비상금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심리적으로 안정이 좀 됩니다. 그 어떤 투자든 똑같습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죠. 10년 동안 보유할 자신이 없으면 10초도 들고 있지 마라. 한국에 누가 있어요? 전원 버핏이 있습니다. 전원주 선생님이죠. 엄청나게 장기 투자를 하시는 걸로 유명하죠. 복리는 시간으로 폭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시간 자체를 돈이라고 생각하고 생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돈은 중앙은행, 연준, 뭐 한국은행 이런 데서 복사해내잖아요. 그냥 종이에다가 글씨 써서 찍어내는 거란 말이에요. 복사가 됩니다. 근데 우리 시간은 복사가 안 되죠. 명심해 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이 많은 사람들만 받는 게 자산관리 아니에요? 라는 인식은 오류입니다. 돈이 없을 때부터 해야 돼요. 방법적으로는 50%는 무조건 저축 투자를 하시고요. 내 몸값을 올리는 지출을 하세요. 두 번째, 여유가 좀 생기면 해야지 하는 것들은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시작을 안 해봐서 그런 거예요. 경험이 없어서. 방법적으로는 신용카드 자르시고요. 혜택 따지지 마시고 청약 나오면 넣으시고 공모주 해보시고 ETF 하나 사보시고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는 거 딱 한 가지씩만 해보자고요. 세 번째, 유튜브에 정보가 너무 넘쳐요. 정보 과잉은 세 가지 기억하세요. 목적, 금액과 기간 그리고 방법, 네 가지네요. 남들이 다 알 것 같은 그런 정보들을 막 찾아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찾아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 이 딱 두 가지 정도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진우 기자가 하시는 라디오 프로그램입니다. 손에 잡히는 경제, 손경제라고 불리우는데요. 이거 유튜브에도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 되게 좋고요. 두 번째, 한경 모닝 루틴이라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에서 만든 유튜브 채널인데 아침마다 요약을 해주니까 되게 좋아요. 딱 이렇게 두 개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힘들다 그러면 미국 주식, 미국 채권, 한국 주식, 한국 채권, AI, 금, 달러 요 정도 7가지 정도 ETF만 대충 찾아서 하나씩만 사보세요. 네 번째, 비교하는 거. 남들이랑 비교 금지. 뭐 코인, 부동산, 또 뭐 있어요? 뭐 엔비디아, 뭐 팔란티어 이런 걸 얼마 벌었네, 나는 뭐 하지 이런 거 금지. 기준 세우고 SNS 그만 보고 비교할 거면 작년에 나랑 비교하기. 잘했으면 뭐라고요? 허니콤보에 엽떡시키기. 마지막, 한 달 하고 기대하기 금지. 복리 효과 누리기. 장기 투자, DCA, 정액 분할 투자, 현금 일부 유지. 이렇게 오랜 기간 가져가기. 전원버핏처럼요. 지금까지 자산관리에 대한 5가지 오해와 해결책을 이야기해 봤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바로 할 수 있는 루틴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월급날 혹은 그 다음 날에 자동이체를 겁니다. 저축 투자 파트로 50% 빼놓고요. 나머지 50으로 살기입니다. 자동이체 걸기. 두 번째, 재무 목표 비전보드 그려보기. 이런 식으로 보드를 한번 그려보세요. 현재 뭐 5년 뒤, 10년 뒤, 20년 뒤, 은퇴, 뭐 한 60, 70 정도 되겠죠. 나 지금부터 요때쯤에 돈이 필요할 것 같아. 왜? 나 집 살 거거든. 얼마 필요한지 금액 적어보죠. 한 5억 정도 필요할 것 같아. 기간, 목표, 그 다음에 목표 금액 이렇게 나오죠. 방법론은 그 다음입니다. 10년 뒤에 나 이사할 수도 있고요. 자녀 기르는데 돈 들어갈 것 같고요. 요거 한 3억에서 5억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마지막, 이 사이에 자동차도 사고 여행도 가고 하겠죠. 뭐 그런 것도 따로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 근데 큼지막한 거, 없으면 안 되는 거, 필수 재무 목표라고 하는 것만 먼저 그려보면 집 사는 거, 뭐 결혼하는 거 큰 돈 들어가겠죠. 이사, 자녀 교육, 그리고 이게 뭐예요? 노후 생활비. 지금 한 300만 원 가지고 살 수 있는데 노후에는 인플레이션이 끼고 물가 상승률 끼니까 어떻게 해요? 한 500 정도는 벌어야겠다. 이거 어떻게 만들어내지? 얼마 필요하지? 한 10억 정도 있어야 되나? 여기서 한 4%에서 5% 받으면 연에 4에서 5천 나오겠네. 350에서 400 정도 나오는 걸로 생활비 쓰면서 살면 되겠네. 이렇게 세팅을 해보는 겁니다. 네 번째, 미뤘던 거, 안 해본 거 딱 한 가지씩 바로 해보기. 마지막 다섯 번째, 나만의 기준, 원칙. 지금 세 가지를 적어서 포스트잇에 적어서 방에 붙이고 자주 보세요. 이게 무의식을 건드려줍니다. 우리가 의식하는 건 10%밖에, 5%인가요? 이거밖에 안 된대요. 나머지 90%는 무의식이 움직이게끔 하고 뭐 그런 거랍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건드려, 이거 다 해도 30분도 안 걸려요. 근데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0%와 100%의 차이인 거 아시죠? 바로 한번 해보세요.
마무리입니다. 자산관리는 부자들의 일이 아니라 부자가 되는 길 자체입니다. 오늘 루틴 중 딱 한 가지만 실천해도 이미 여러분의 정체성은 나는 관리하는 사람이야 라고 바뀔 거예요. 고정 댓글에 고민 상담 시트가 있으니까 혼자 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돈이라는 지식과 팁을 계속 드릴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바로 부탁드립니다. 바로 실행. 감사합니다.